이거 나와도 괜찮아요?
아니 얘가 얘기했잖아. 영수 형이랑 뭐.
오늘은 야구하는날! 자, 이거? 전 이거예요?
얘가 여유가 많이 생겼어.
형 원래 여기 있었어요.
아,
안녕하세요, 야신야덕 빡코입니다.
저, 저 이거 지금 몇 년째 하는데 저희 영상에서 한 방 크게 터, 터트리신 분이 계시거든요.
부터 들어가자.
이분이 나와서 조회수가 안 나온 거는 본인 채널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나와가지고 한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주세요. 네. 여기, 여기 오시고요. 둘이 같이 서주시고 그냥 간단하게 인사 한번 주시죠.
어, 너부터 해.
네, 안녕하세요. 그 대전에서 사는 안승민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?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와, 잠깐만요. 유튜브 선배라고 하시잖아요.
편하게 해.
아니, 그,
형도 인사 한번 해주죠.
아, 반갑습니다.
네.
또 오늘 야신야덕 채널 제 또 두 번째 또 섭외돼서 왔는데, 첫 번째 솔직히 촬영 이후에 유소년 우리 선수 인원이 한 백 명 정도 될 줄 알고 버스를 좀 살려고 그랬는데.
나왔잖아요. 네. 늘었죠. 오. 알겠습니다. 홍보 이번에 좀 제대로 해드릴게요.
꿈과 희망이 있는 이곳은 바로 광개토 유소년 야구단.
간단하게 스트레칭하고 캐치볼.
아, 예.
무슨 스트레칭이야? 바로 해야지. 뭐 사인 야구도 아니고.
아, 형! 애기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.
아니 오전에 나 풀고 왔다. 배팅볼 던지고 왔다니까 오전에.
아, 한번. 알았어. 알겠습니다.
나 지금 다 풀렸.
근데 영상 속 하도 이제 군우 선배, 영수 선배가 스트레칭 막 하더라고요.
음.
네네네네.
그래서 잠깐이죠. 많이 하진 않죠, 솔직히.
아, 많이 해요, 많이 해요.
No.
다 해요.
아, 많이 해요?
스트레칭부터 루틴이.
없어요.
아.
같이 있어봤잖아요.
아, 아니, 아니.
아하.
아, 있다.
야, 그러면 얘기해야지.
촬영하는 게 아니라 보고 있는 거야.
한 시간 전에 갔지, 우리. 그럼 풀고 있었지, 뭐, 그러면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근데.
이거 나와도 괜찮아요?
아니, 얘가 얘기했잖아. 영수 형이랑 뭐.
아니요.
어?
어?
아니, 유명한 사람이 여기는 솔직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, 우리가 나올 그 깜냥이 안 되는 방송이어서.
저희는 조회수를 평가를 해요.
아, 조회수로. 사십만?
그래서 아직 말 별로 안 시키는 거예요.
어, 아니, 아니, 나도, 아니, 나도 지금 유튜브를 하는데, 없어.
만 영이거든요. 네.
한 이십 명 정도 보는 것 같아.
어, 많이 찾아주셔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.
아, 방송 보지 마. 어.
형 또 그 포수한테 던지는 게 맛이 좋잖아요.
어. 네.
형 좀 붙어, 둘이 붙어야 카메라.
아, 아, 안 친한데 뭘 붙어.
아, 그냥 해요, 좀.
어.
아, 승민 씨는 선수, 선수 시절에 몇 킬로까지 때렸어요?
저는 볼이 빠르지 않았어요. 뭐, 최고는 뭐 사십 후반까지 나왔는데 거의 평균이 삼십 후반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
아, 진짜? 어, 사십 후반. 삼십 후반이요?
아이, 구라치고 있어.
아까 보니까 그 우한 유희관 선수라고.
얘 한 사십팔 던져.
아, 진짜?
<laughs>
아이, 얘도 한 사십팔 던져. 이 빨이야. 어, 좋다.
아, 여러분. 할 말이 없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이게 보니까 거의 몇 년 된 것 같은데. 아, 몇 년 되진 않고.
아, 형 무슨 몇 년이에요?
어, 아니, 구라지 마. 방송용이지.
아, 조금 된 것 같아요. 아니, 이제 유소년 아이들 이제 야외에서 훈련하면서 그때 조금 캐치볼 가볍게 한 거 빼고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
확실히 다릅니다. 달라. 어우! 어우! 오, 볼의 힘이 근데 확실히 달라요. 진짜 이거 제가 매번 하는 얘기지만 네. 두 분 다 지금 약간 공을 때릴 수 있는 분들이에요.
그리고 오랜만에 저보다 나이 어린 선수가 나왔어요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<laughs> 이게 처음 아니에요, 진짜 야신야덕에서?
그치, 그치.
야, 어깨 식어! 빨리 던져!
야신야덕이 저보다 어린 사람. 어, <laughs> 자세?
아, 형, 이거 너무.
이제는 이 나이지, 그냥.
아,
정교하게. 야, 다 풀렸는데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?
아, 컨텐츠 안 나와, 컨텐츠 안 나와.
안 나와? 그럼 빨리 주고 나가, 그냥! 저 전봇대로 올라가!
<laughs> 아, 전봇대로 올라가네. 아직 반도 안 나왔는데 그만하자고. 예!
이게 한 팔십 미터 정도 돼요?
아, 칠십, 칠십.
칠십.
이건 약간 굴러서, 굴러서 던지면 좀 가오 상하는 느낌? 쪽팔린 느낌?
형, 쪽팔려도 돼, 이제.
안 나, 안 나가도 제자리에서 던지는 게 좀 멋있어 보여요. 어차피 안 나, 안 나갈 거지만.
품 잡아줄게. 나가! 어.
와!
어.
어, 역시.
와!
와하!
이게 굴르면 멋이 없어요, 저렇게 굴르면. 아, 얘도 잘 던지네, 규식이도.
와! 와!
야, 넌 야구 안 했냐? 안 배웠냐? 뭐, 볼을 못 잡어.
아니, 저 사람 공 왜 이렇게 못 잡아?
구대성 선생님 롱팩 한번 던져볼게요. 이렇게 쭉 잡아놓고 이렇게 들어와서 빵! 쭉 잡아놓고 이렇게 들어와서 빵! 그냥 나이나로 그냥.
오!
어우.
어허.
자.
오케이. <laughs>
어.
오케이.
아, 불안해, 던지는 게. 공을 기똥차게 던져.
공 기똥차게 던지네. 공 못 잡는 애.
다 쓸데없지, 이제.
그치?
어.
오!
어.
오!
와, 살아있네, 둘 다.
스피드는 안 나와요. <laughs> 아, 예, 예.
승민, 자, 말 좀 편하게 할게요.
아, 불편하게 해도 돼. <laughs>
승민이도 어깨가 살아있네. 다시, 이 정도로 어깨가 쌩쌩한 분이 나온 경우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?
아, 그래?
그러면은 저희가 공 딱 두 개씩 드릴 테니까 저기, 저기로
넘겨보라고요.
그냥 넘기죠.
얘가 넘기지.
Yasinyadeok.
지금 이제 할 텐데 저희가 다 던져보겠습니다.
뭐 넘겨봐야지.
한 개씩. 제가 먼저 던지고 규식이 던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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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
예. 근데 지금 못 던질 수 있어.
제가 초반부터 너무 가볍게 넘기면 분위기가 좀 이상해질 수 있으니까
괜찮아. 분위기 신경 쓰지 마.
가겠습니다.
어.
아, 저도 어깨가 잘 안 풀려가지고.
자, 저게 몇 미터예요?
아니, 야구 많이 늘었네. 야구 많이 늘었어.
아유, 아유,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가 돼요.
아니.
저 갈게, 바로 갈게요, 바로 그냥 바로.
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보라이.
못 넘길 것 같아, 나도. 저도 못 넘길 것 같아요.
해봐, 해봐.
깜빡대!
봤다.
갔네.
야, 아니,
형은, 형은 말고, 형.
<laughs> 괴물 같다, 새끼.
저, 저 세상까지 던져버리네.
형, 형은 다리 들어서 던져요, 그러면.
아니야, 내가 보기에는 규식이처럼 목숨 걸고 안 던지면 못 넘겨.
아, 나 목숨까지는 안 걸어. 아니, 우리 채널도 아닌데 뭐하러 내가 목숨까지 걸어.
아유. 아.
그냥 대충 하는 거지.
아. 아, 형, 뭐, 뭐, 노스텝으로?
아, 노스텝으로 하신대요, 그냥 노스텝으로.
아이고, 가오상하게 또. 저까지 나갈 수 있으니까.
오케이, 조심해요. 와.
와!
와.
와!
오.
아, 맞았다, 펜스. 아, 역시.
와. 확실히 근데
넘긴 거야?
그렇죠.
내가 스텝 밟고 겨우 던졌는데
아.
아니, 아, 저기, 저기 뒤에 그냥 바로 망이 아니고 그 위를 넘겨야 하는구나.
형은 노 스텝으로 던져버리네.
아.
네네네.
아, 위를 넘기라고요?
예.
어, 부담, 부담 없이 해.
부담 없이, 부담 없이 해요. 뭐 못 넘기면 뭐, 뭐 모든
그래.
뭐, 여기, 다리 들고 한번 던지고 못 넘기면 내가 커피 살게요.
시청자들이 알겠지.
네.
오, 진짜?
오!
네, 커피 다 살게요.
다음에 어차피 못.
잘 버네.
한 뒤에.
어, 벤츠 타고 다니던 이거.
벤츠남.
잘 버네, 잘 벌어.
근데 에스유브이 벤츠였어?
거미, 거미 입었잖아, 오늘.
거미.
아, 이거 안 넘어갔다.
거미.
아, 이거 안 넘어갔다. <laughs> 이게 안 넘어간다니까.
야!
형, 잠깐만.
야!
형, 잠깐만. 나 스텝에서 하나만 더 해볼게.
야!
형!
너 나보다 안 갔어, 임마!
어, 형.
아, 그래, 스텝 해.
스텝에서 하나만 더 해볼게.
알았어.
스텝에서 못 넘기면 커피 사겠습니다.
아니, 그냥, 아, 이미 커피는 된 건데.
아니, 스텝에서요.
아, 스텝
스텝에서.
아, 스텝, 스텝, 스텝,
예, 스텝에서.
해봐, 스텝 해봐, 스텝 해봐.
오케이, 오케이.
십 원짜리야.
아, 안 넘어갔다.
안 넘어갔어, 안 넘어갔어.
안 넘어갔다. 아, 안 넘어갔다.
안 넘어갔어, 안 넘어갔어.
안 넘어갔다. 안 넘어갔다. 안 넘어갔다. 안 넘어갔다.
야, 이거 안, 야, 이거 안 넘어가네?
야! 너 나보다 약하네!
형, 이거, 아니, 이거, 이거 안 넘어가네?
어, 형, 딱.
야!
이게 쉽지 않다니까.
잠깐만, 이거 뭐야?
이제 기본은 마무리됐습니다. 기본은 마무리됐고, 이제 뭐, 뭐죠? 피칭.